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이일 판매 영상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이들은요, 월요일날 배송을 해드릴 거고요. 오만 원 미만 구매 시에는 택배비 사천 원이 추가가 됩니다. 첫 번째로 화이트팜 삼두 군생입니다. 사이즈는요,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삼두 군생 칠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천 원입니다. 두 번째 네멘시스 철화입니다. 쌩얼과 철화가 같이 있고요. 어, 주황빛으로 아주 예쁜 색감을 내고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가격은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입니다. 레드콘 쌍두입니다. 사이즈는요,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레드콘 가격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짱짱하고 아주 예쁜 레드콘 육천 원입니다. 솜니엄입니다. 색감이 아주 안에 색깔 안에 잎에서 색이 아주 맑고 고운 색감으로 나오고 있고요. 잎장도 도톰한 아주 예쁜 솜니엄이고요. 전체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가격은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색깔이 일반 솜니엄에 비해서, 어, 예쁜 색으로 지금 물이 들고 있습니다. 가격 만 원입니다. 멀로 철화입니다. 철화와 쌩얼, 쌩얼이, 어, 철화보다 더 많고요. 가운데 부분에서 철화로 엮여져 있고요. 전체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가격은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입니다. 아메트론 묵은둥이고요. 전체 사이즈 십삼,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아메트론 묵은둥이 가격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감이 아주 예쁜 아메트론 만 원입니다. 환엽 글라우카고요. 두둘레아 품종입니다. 환엽으로, 어, 물이 들면 붉은빛으로 물이 들고요. 이렇게 물이 빠졌을 때는 초록빛으로 아주 예쁜 녹색을 띠는 그런 아이, 아이입니다. 육두 군생이고요. 가격 요 아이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입니다. 허니핑크 삼두 군생입니다. 양쪽으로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 색감 아주 예쁜 핑크빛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라인은 더 진하게 물이 들고요. 전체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엄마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쟀을 때 엄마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또 이쪽으로 쟀을 때도 전체 사이즈가 십이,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일단 삼두 군생으로 수형도 예쁘지만 색감 아주 예쁩니다. 허니핑크고요. 가격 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니핑크 삼두 군생 만 오천 원입니다. 석영 군생입니다. 석영이 지금 살짝 물은 빠졌는데요. 굳혀지면 아주 맑은 노란빛, 노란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보리하고 거의 비슷한 색감을 내는 아이고요. 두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도 가격 제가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석영 군생 만 원입니다. 아이시그린 묵은둥입니다. 삼두 군생이고요. 색감 은은하게 아주 크림 색깔 예쁘게 물이 들었고요. 백분의 살구빛으로 색감이 아주 맑고 예쁩니다. 전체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삼두 군생 아이시그린 가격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허니핑크 대품 군생입니다. 전체 사이즈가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두수는 육두 군생으로 색감 아주 예쁘게 물이 잘 들었습니다. 굳혀진 묵은둥이 허니핑크 색감 아주 예쁘고요. 자, 이 아이는요 삼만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삼만 팔천 원입니다. 가이아고요. 쌍두로 분지 중에 있습니다. 쌍두로 분지를 하고 있고요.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가이아. 가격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원입니다. 탈론입니다. 탈론. 어, 자연군생이고요. 수형이 아주 엄마 중심으로 해서 뺑 둘러서 자구가 예쁘게 달려 있고요. 칠두 군생이네요. 칠두. 어, 사이즈는 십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대품 사이즈로요. 아주 예쁘게 물이 잘 들어 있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입니다. 불새 군생입니다. 철화에서 분지가 다 돼서 이렇게 두수가 상당히 많아졌고요. 지금 물이 좀 빠진 상태이지만 물이 들면 완전히 붉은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고요. 전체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로 대품 사이즈입니다. 불새 대품이고요. 가격은 이 아이 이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새 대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귀염둥이 타우루스입니다. 사이즈는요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타우루스 육 센티미터, 가격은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제이드 스타 묵은둥이 대품이고요. 입장수가 여기 보시면 상당히 많습니다. 전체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어, 지금 화분에 꽉 차 있고요. 음, 지금 뿌리도 화분 안에 꽉 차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이즈 입장수는 많지만 사이즈를 많이 키우지는 못했고요. 분갈이를 해주시면, 어, 십오 센티미터 이상 대품 사이즈로 금방 클 수 있는 그런 아이고요. 가격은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제이드 스타 묵은둥이 대품 이만 원입니다. 조세핀입니다. 조세핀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고요. 가격, 어, 요 아이 만 원 드리겠습니다. 조세핀 만 원입니다. 콜로라타, 호주 원종 콜로라타 쌍두고요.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이 센티미터의 쌍두, 아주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고요. 가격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입니다. 파키피덤 쌍두입니다. 하얗게 백분이 아주 예쁘게 내려 있고요. 목대 아주 좋습니다. 전체 목대 길이 이렇게 키가 십사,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얼굴 쌍두 전체 사이즈가 십육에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가격 요 아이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키피덤 쌍두 삼만 원입니다. 자, 멀로 철화입니다. 쌩얼 큰 아이와 철화가 이렇게 엮여져 있고요. 전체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쌩얼 두 개 사이즈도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쟤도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가격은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입니다. 수련 철화입니다. 쌩얼과 철화가 이렇게 유, 어우러진 수형이고요. 한쪽으로 쌩얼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쪽으로는 철화가 있고요. 어, 세, 그 수련도요, 분해, 백분의 약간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전체 사이즈가 지금 이십 센티미터, 아주 큰 대품 사이즈네요. 이십 센티미터. 가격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원입니다. 자, 멀로 철화입니다. 주황빛으로 아주 색감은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쌩얼도 있고요. 또 철화도 있고요. 사이즈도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전체 사이즈가요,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멀로 철화 중품 이상 되는 사이즈고요. 음, 가격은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원입니다. 휴밀리스 왕대품입니다. 사이즈 상당히 좋고요. 전체 사이즈가 이십사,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두수도 아주 많고요. 가격은 휴밀리스 대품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입니다. 멀로 철화입니다. 이 아이도 쌩얼과 철화가 아주 예쁘게 있는 예쁜 수형이고요. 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육 센티미터의 멀로 철화고요. 쌩얼도 작은 얼굴과 큰 얼굴들이 섞여져 있습니다. 자, 멀로 철화 이 아이 가격은요, 제가, 어, 삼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오천 원입니다. 레몬로즈 금 자연군생입니다. 색감 금 색깔 아주 예쁘죠. 연두빛과 금과 녹이 아주 예쁘게 잘 어우러져 있으면서 두수도 많습니다. 엄마 목에서도 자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싱그러운 색감을 내고 있고요. 전체 사이즈가 이십오 센티미터로 사이즈도 상당히 좋습니다. 대품 사이즈의 레몬로즈 금이고요. 가격은 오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형도 아주 예쁘고 색감도 아주 예쁜 레몬로즈 금입니다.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피델리오입니다. 피델리오 사이즈는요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피델리오 가격 오천 원입니다. 레드 길바입니다. 사이즈는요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레드 길바 가격 요 아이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자, 환엽 주피터 쌍두입니다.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 환엽 주피터 가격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입니다. 오리지널 곰마리아입니다. 사이즈는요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몰개인입니다. 사이즈는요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몰개인 가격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입니다. 습지아입니다. 습지아 육두 군생이에요. 육두 군생이고요. 자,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폈다가 지금은 진 상태, 상태입니다. 어, 전체 사이즈는 뭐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십 센티미터. 일단 알 크기 아주 좋고요. 육두 군생 가격 팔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습지하고요. 지금 꽃대가 이렇게 꽃봉오리가 맺혀 있습니다. 이제 꽃이 활짝 필 것 같고요. 요 아이는, 어, 아직까지는 꽃대가 아닌 자구인 것 같아요. 자구인 것 같고요. 자, 오두 큰 습지아에 작은 아이 하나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요 아이 가격 제가 팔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도 전체 사이즈가 십삼, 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팔만 오천 원입니다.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보시고 문자 주시면 포장 잘해서 월요일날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